네, 말씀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십일월 마지막 주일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찬식을 거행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난 봄에 성찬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이 성찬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것이고 또 이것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도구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을 줄 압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오늘 어떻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하나님의 지혜인가? 그리고 이 하나님의 지혜가 바로 우리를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의 근거임을 분명히 알고 믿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성찬식도 있고 또 예배를 마치고 나면 남녀 전도회 또 각 기관 월례도 있고 총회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를 좀 짧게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제일 못하는 게 설교를 짧게 하는 거예요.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예수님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이 성찬식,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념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는 새 언약의 증표라고 말씀하시고 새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십자가에 죽는 것을 너희들이 끝까지 기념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이 성찬식은 오늘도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고 헬라인에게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바로 예수님의 피와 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와 살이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의 능력이고 구원의 근거라고 오늘도 고백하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타락한 이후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서 인간을 실패한 인간으로 만들려고 무지무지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실패한 인생으로 만들었고, 또 아담의 아들 중에 아벨이라고 하는 둘째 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를 드릴 때에 사탄은 그의 형인 가인을 이용해서 아벨을 죽여버렸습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믿음의 사람들을 무너뜨리고 믿음의 사람들을 죽이는 것이 사탄의 활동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아벨 대신에 세 번째 아들인 셋을 이 땅에 보내시고 가인의 삶이 아닌 아벨의 삶을 이어가는 믿음의 사람들을 세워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에 보면 노아의 시대에 이르러서는 노아를 뺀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다시 말하면 셋의 후손들이 다 타락을 해버립니다. 노아를 뺀 모든 사람들이 다 타락을 해버려요. 노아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에 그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노아 또한 우리와 똑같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특별히 은혜를 베푸시고 노아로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방주를 짓게 하시고 그 방주에 노아의 후손들만 타게 하셔서 인간을 다시 보존하시죠. 사탄은 아담 이후로 모든 인간들을 타락하게 만들므로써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무너뜨리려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노아를 사랑하시고 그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노아를 통하여 또 한 번 다시 믿음의 자손들을 이 땅에 자라가게 하시죠. 그런데 사탄은 노아의 후손들마저도 타락을 시킴으로써 바벨탑을 쌓게 만들죠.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바벨탑을 쌓아서 하나님이 다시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면 또 우리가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스스로를 구원하겠다고 자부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노아의 후손들 중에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을 택하시고 그를 하나님의 믿음의 자손으로 세우십니다. 그리고 이 아브라함을 통하여 이삭과 야곱으로 내려가면서 하나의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시죠.
야곱의 새 이름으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의 후손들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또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또 타락해 버리잖아요. 사탄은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려 하는 자들을 무너뜨리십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켜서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멸망해 버리고 맙니다. 나라가 없어져 버리죠. 그리고 요즘에 여러분들 새벽 예배 시간마다 또는 매일 성경을 통해서 읽으시는 부분이 에스더일 텐데요. 세상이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점령되었을 때 사탄은 하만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모든 유다인들, 하나님께서 멸하지 아니하시고 남겨두신 은혜를 받은 유다 민족을 일거에 쓸어버릴 계획을 또 세웁니다. 그래서 하만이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을 다 하루아침에 죽이기로 작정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틀의 역사하심으로, 어떻게 보면 하룻밤 사이라고도 볼 수 있죠. 하룻밤 사이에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했던 그 나무 꼭대기에 하만을 매달아 죽이심으로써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존하셔요. 여러분, 이 세상은 끊임없이 사탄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존하려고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주일학교 아이들의 예배 저 공과 제목이요, 역전이에요. 역전. 역전의 하나님, 역전하시는 하나님. 근데 여러분, 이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복음 또한 역전임을 아셔야 됩니다. 사탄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일으켜 세우려고 할 때 예수를 십자가에 죽여버림으로써 하나님의 계획이 무너지게 하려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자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의 무리들을 충동하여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사실 그 십자가 위에 예수님이 죽으신 것이 아니라 사탄의 궤계가 죽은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으로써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그 사단의 계획은 반전이 되어서 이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더 이상 사단이 주인 노릇을 하지 못하는 도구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죽음은 사실 예수님을 죽인 것이 아니라 사탄을 죽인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십오 장에 보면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무엇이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세라 그럽니다. 사탄이 우리 인간들을 향해서 권세를 부리는 것, 우리 인간들을 향해서 위협하는 것이 뭔가 하면 바로 사망이에요. 우리의 생명을 가지고 우리의 죄를, 우리의 죄에 근거해서 우리의 생명을 가지고 우리를 위협하는 것이죠. 그리고 사탄의 그 위협은 분명 근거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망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사탄은 특별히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 오늘 여기 이십사 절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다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사망은 더 이상 어떠한 권리도 주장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에요. 마치 하만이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을 다 죽이려고 했고 하만을 나무 꼭대기에 매달아 죽이려고 했는데 그 세운 나무 꼭대기에 결국엔 누가 매달려 죽었죠? 하만이 매달려 죽습니다. 사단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임으로써 자기가 승리할 줄 알았는데 십자가에 죽은 그 예수님은 부활하고 자신이 주장하는 죄의 권세가 무너져 버리고 말았어요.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떠한 권리도 주장할 수 없게 되었다는 말이에요.
거기에서 십자가 위에서 사단이 부리던 죄의 권세가 무너지고 사단이 주장하던 죄의 책이 다 무너져 버렸어요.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는 어떠한 죄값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요구할 수 없습니다. 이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가지고 있는 놀라운 능력이요 권세입니다. 사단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죽이려 했는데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결국 자기를 죽이는 것이었다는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이 예수님의 살과 피는 그냥 단순한 빵과 포도주가 아닙니다. 이 빵과 포도주가 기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과 예수님께서 찢기신 그 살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는 것이요, 더 이상 사망이 우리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때가 되기 전에는 절대 우리를 사단이 해칠 수 없다는 것이요. 좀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이 예수님의 살과 피가 우리로 지옥에 가고 싶어도 갈 수 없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사탄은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이 세상의 방법, 이 세상의 지혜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라고 자꾸 강조합니다. 사탄은 세상 사람들이 자랑하는 것을 우리가 가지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진 권세를 가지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것을 쫓아가게 만들어요.
지난 목요일 날 수능을 봤죠? 다 그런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많은 학생들이 남들보다 더 좋은 대학에 가고 남들보다 더 일류 대학에 가서 세상적으로 성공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는 승리할 수 없어요. 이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사탄의 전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십자가의 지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비록 그 자리가 고난의 자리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걸어가는 것, 거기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를 두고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오늘 우리는 이 성찬을 행하면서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결국 결코 이 세상의 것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졌고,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들이 미련하다고 말하고 세상 사람들이 거리끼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우리의 구원은 이 세상에 그 무엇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방법, 세상 사람들이 미련하고 어리석다고 말하는 것, 세상 사람들이 약하다고 말하는 것, 그 십자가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걸 또 한번 기억하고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의 감이, 감이 우리의 인생을 승리하게 만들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 믿음으로 서서 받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 세상의 어떠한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지난 이십일 일 동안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많은 말씀을 들으셨을 텐데요. 그 중에 여러분들이 참 조심하셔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많은 분들의 간증 속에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하심으로 이만큼 성장을 했고 이만큼 놀라운 사람이 됐고 이만큼 유명한 사람이 됐다 라고 하는 것에서 간증이 멈춘 것, 멈췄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그걸 가지고 무슨 십자가를 지고 있느냐를 이야기해야 돼요. 내가 세상적으로 이렇게 성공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제가 이런 십자가를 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나와 함께 십자가를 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게 진짜 간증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이 됐습니다. 그게 뭐, 뭔데요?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의 성공과 세상의 물질을 가지고 세상적으로 크다는 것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을 이길 수 있습니까? 절대 못 이깁니다. 우리가 세계 제일 큰 교회를 지으면 세상 사람들은 세계에서 제일 큰 사원을 짓습니다. 우리보다 더 큰 사원을 지어요. 더 큰 절을 짓고. 우리가 세상의 물질을 자랑하면 세상 사람들은 더 큰 물질을 가지고 우리보다 더 많이 가졌다고 말할 겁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향하여 여러분들보다 더 많은 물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보다 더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자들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는 이런 십자가를 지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내가 오늘 여기에 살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의 삶이 보잘것없고 세상 사람들이 멸시하고 무시하는 삶이라 할지라도 주님이 주신 길을 가고 있습니다. 라고 말해야 하는 것이죠. 그 길을 가는데 주께서 때를 따라 도우시고 힘주시고 역사하셔서 지금까지 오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최종 간증의 이야기여야 돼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여러분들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를 지시자고요. 그 십자가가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만이 자기의 계획이 순전하게 이루어져 갈 때 마치 승리한 것처럼 그 승리에 도취해 있을 때 하나님이 하루아침에 그것을 뒤집어 엎으시듯이 이 세상에 자랑하는 것들, 우리를 멸시하는 것들을 한 번에 엎으실 그날을 바라보며 오늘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십자가를 기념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십자가의 방법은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지혜이심을 고백하고, 하나님, 내 생각 내 지혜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길이 비록 십자가의 길이라도 그 길을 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이 성찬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